안녕하세요. 오늘의코인 김도연입니다. 이번 주는 한 주 내내 너무 더워서 다들 힘드셨을 텐데요. 오늘도 역시 덥다고 합니다. 주말 동안 충분한 휴식 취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는 우선 이 시각 국내 주요 암호화폐 가격 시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8월 3일 오전 9시 기준입니다. 여전히 시장 상황 좋지 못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조금씩 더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비트코인이 872만 2천 원에 거래되면서 여전히 800만 원대에 머무르고 있고요. 또 리플이 2.54% 떨어지면서 다시 400원대로 내려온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엔 글로벌 거래량 순입니다. 거래량도 더 감소했습니다. 총 거래량이 14조 434억 원으로 어제보다 약 2조 원 정도 더 감소한 모습 보이고 있네요. 다음은 암호화폐 시황을 분석해줄 송범선 애널리스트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송범선입니다.
전문가님, 코인베이스 거래소에서 이제 영국 파운드화도 지원한다면서요?
네, 그렇죠. 이 코인베이스가 영국 투자자들을 위해서 파운드화를 지원하는데 기존에는 파운드화로 쓰려면은 이 코인을 바로 유로화로 바꿨다가 그리고 그 유로화를 가지고 또 파운드화로 바꿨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영국의 파운드화를 쓰기가 굉장히 한 단계 거쳐야 되니까 힘들었었죠.
그렇죠. 그거에 따른 수수료도 있었을 거고요.
그렇습니다. 수수료 부담이 상당했어요.
네.
그리고 수수료도 그렇지만 시간이 많이 걸려요. 이 한 단계 거쳐가다 보니까 며칠씩 환전하는데 며칠씩 소요가 됐습니다.
네.
자, 그리고 뭐 환전할 때 보시면은 살 때 가격이랑 팔 때 가격 막 다르잖아요.
그렇죠. 다르죠.
그런 것처럼 여기도 지금 계속 수수료가 붙는 셈이에요.
네.
비용이 많이 드는데 지금 이것을 이제는 파운드화로 바로 코인베이스에서 바로 암호화폐로 교환이 가능하게 됐습니다.
좋은 소식이네요.
네, 그래서 이 실시간 입출금도 가능한데 기존에 이제 영국 같은 경우는 지금 원래 유럽 연합에 속해 있었어요.
네.
자, 그러다가 2016년에 브렉시트를 통해서 유럽 연합에서 빠져나왔습니다.
네, 탈퇴했죠.
네, 그러면서 이제 어느 정도 예전에는 뭐 이 코인 시장에서도 봤을 때 유럽 연합의 유로화가 대표적인 화폐였는데 이제는 어느 정도 영국을 독립적인 국가로 봐야 되거든요.
네. 그렇죠.
뭐 원래 독립적인 국가긴 했지만, 자, 그래서 아직까지는 유로화로 대표로 쓰이다가 이제는 파운드화를 공식적으로 인정하게 됐습니다.
네. 네.
자, 그래서 이제 파운드화를 하게 되면은 굉장히 수수료도 절감이 되고 시간도 빨라지기 때문에 세계 금융 중심지인 영국에서의 이 큰 손들의 세력의 자금이 저점에서 좀 들어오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굉장히 있어요.
네.
자, 그런 부분들 한번 주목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가격적인 부분 차트 분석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떨어졌다가 다시 조금씩 회복하는 모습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비트코인은 상황이 좀 그래도 괜찮습니다. 지금 굉장히 여기서부터 추세가 좀 괜찮은 상황이고 여기서 크게 떨어졌다가 조금 올라가는 상황이죠.
네.
근데 다른 암호화폐들은 뭐 그렇게 좋지만은 않습니다. 일단 비트코인 캐시 보겠습니다.
네.
비트코인 캐시는 여기 반등을 좀 하긴 했지만 어쨌든 낙폭이 좀 더 심한 상황이고요.
네.
3% 이상 떨어진 상황이었습니다.
자, 이러한 대에는 이번에 UBS가 또 비판적인 발언을 했어요.
어떤 발언인가요?
네, 바로 이 비트코인이 지급 결제 수단이나 주류 자산 클래스로 되기 힘들다는 것이죠. 이 UBS 같은 경우는 지금 예전에 뭐 계속 말씀드렸던 골드만삭스나 JP모건 등등과 비슷한 투자은행, 투자회사입니다.
네.
미국의 투자회사인데 중요한 것은 굉장히 기술적으로 비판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한계 이런 부분들을 말을 했고요. 비트코인 상황을 보시면은 비트코인이 2013년부터 216% 올랐어요.
네.
굉장히 많이 오른 거예요.
그렇죠.
이게 주식이 2013년부터 16% 올랐는데 이것에 비해서 13배, 14배 이상 오른 겁니다.
네.
자, 근데 이렇게 계속 오르면 되는데 UBS가 뭐라고 했으면은 바로 과거의 사례가 계속해서 반복되기 힘들다.
네.
지금은 아까 말했던 이 기술적인 결함, 과학적인 결함 이런 것들로 인해서 계속 오르기 힘들다라는 것을 말을 확신이 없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네.
아무튼 그런 부분이고요. 아무튼 여기서 지금 지적했던 것이 처리 속도, 그리고 용량, 확장성, 사용자 수 이런 것들에서 비판했기 때문에 이런 점들은 좀 개선을 된다고 한다면은 과거에 했던 것처럼 지난 5년 동안 주식이 10배 이상 오른 것처럼 좀 될 가능성도 어느 정도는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는 바고요.
네.
자, 그리고 지금 만약에 우리나라의 대기업들이 암호화폐 시장에 거래소를 차린다면 어떨까요?
글쎄요, 큰 파급 효과를 가지고 오지 않을까요?
네, 굉장히 좋겠죠. 뭐 삼성 거래소, 그리고 현대 암호화폐 거래소 뭐 이런 게 된다면은 LG 거래소 굉장히 좋겠죠. 자, 근데 지금 당장은 그렇게 되기 힘든 게 현실이에요.
네.
자, 그렇지만 지금 롯데가 지금 굉장히 블록체인 공부가 한창입니다.
네.
뭐 계속해서 17개 계열사에서 직원들 블록체인 인재를 계속 뽑고 있고요. 17명이나 채용을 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대기업 중에서는 롯데가 가장 발빠르게 나서고 있는데 그렇다고 롯데가 뭐 거래소를 차린다는 건 아니에요. 아직은 아니지만 향후에 좀 이런 식으로 발전이 되지 않을까 제가 좀 기대를 해본다는 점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네.
미국에서는 이 암호화폐나 블록체인 쪽으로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식품회사 쪽에서 많이 활성화되어 있는데 대표적으로 월마트, 유통 이쪽에서 활성화되고 또 식품회사 네슬레 그리고 스타벅스 커피도 그렇고요.
네. 네.
그리고 또 온라인 상거래 지금 세계 최고의 시가총액을 자랑하는 회사죠. 아마존. 아마존도 블록체인 시장에 진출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기업들 우리나라도 서둘러 빨리 좀 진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여기까지 암호화폐 종합분석 시간이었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소식 고맙습니다. 오늘의 코인 날씨입니다. 오늘은 흐린 소식 하나와 맑은 소식 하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흐린 소식부터 보시죠.
지난주 텔레그램이 발표한 텔레그램 패스포트가 무차별 대입 공격에 취약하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텔레그램 패스포트는 사용자의 개인 신원 정보를 제3자가 안전하게 공유할 수 있는 서비스죠. 텔레그램의 신원 정보는 end-to-end 암호화 방식을 통해 탈중앙화된 텔레그램 클라우드에 보관되는데요. 최근 서비스 개발업체 버질 시큐리티가 이 같은 설명에 반박하는 보고서를 내며 비밀번호 보호 기능에 문제가 있다고 말한 겁니다. 버질 시큐리티의 반박에 텔레그램이 어떻게 대응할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는데요. 누구의 주장이 옳은 건지 지켜봐야겠네요. 다음은 맑은 소식 보겠습니다. 일본 SBI그룹이 암호화폐 파생상품 플랫폼 개발을 준비합니다. SBI는 클리어마켓의 지분 12%를 인수하며 자사의 암호화폐 사업 확장을 발표했는데요. 클리어마켓은 미국의 전자거래 플랫폼 개발업체이자 장외 파생상품 거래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SBI는 클리어마켓을 통해 기관 투자자들이 암호화폐 파생상품에 더 원활히 거래할 수 있는 플랫폼을 만드는 것이 목표라는데요. 이 같은 개발이 암호화폐 시장에 활기를 불어넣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제에 이어 오늘까지 후오비 카니발이 진행됩니다. 저도 어제 다녀왔는데요. 국내외 유명 블록체인 프로젝트 팀들을 한 곳에 다 모아놓은 것 같더라고요. 저는 특히 국내 블록체인 프로젝트들이 인상 깊었는데요. 상상하지 못했던 부문에 블록체인을 접목하며 우리나라도 4차 산업혁명을 빠르게 따라가고 있다고 느꼈습니다. 이런 블록체인 관련 컨퍼런스가 더욱 활성화돼 시장이 보편화되길 바라며 지금까지 오늘의코인 김도연이었습니다.